장어 엄청 커요.
많이 많이 줘요.
죽으라고. 안녕하세요. 제가 온라인 장보기를 하다가 장어를 샀어요. 오랜만에 장어구이를 해먹으려고 하는데 소금구이랑 양념구이 두 가지로 할 거고, 그 전에 먼저 호박볶음을 해놓고 장어를 구울게요. 썰어놓은 양파를 볶고 같이 볶아주세요. 호박을 볶고 같이 볶을게요. 맛간장 좀 넣고 국간장. 간단하고 맛있는 호박볶음은 완성됐고요. 이제 장어를 구우러 가볼게요. 먼저 양념구이를 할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. 와, 장어 엄청 커요. 장어 손질할 때 중요한 거는 여기 등 부분에 있는 하얀 점액질을 잘 제거를 해줘야 비린내가 안 나요. 그래서 칼 등 부분으로 이걸 이렇게 싹 밀어서 제거를 해줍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이 점액질들을 제거를 해줘야 돼요. 아이고. 키친타올로 앞뒤 깨끗하게 닦아줄게요. 근데 먹을 수 있을까? 아, 이렇게 만지니까 막 가시들이. 소금 좀 뿌려줘야 될 것 같아.
제가 뿌려줄까요?
예나가 한 번 하고 아빠가 한 번 하고 이렇게.
네.
어.
아빠가 먼저.
됐어요. 아이, 잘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오만 몇천 원이었는데 이렇게 푸짐하게 먹을 수 있어요. 장어를 구울 때는 여기 뒷부분 껍질 있는 데부터 먼저 구워주면 돼요. 장어가 잘 오그라들기 때문에 눌러주면서 구워주면 좋아요. 장어가 다 구워졌는데 소금구이를 한번 먹어볼게요. 음. 네, 완전 고소하고 맛있습니다. 양념을 발라볼게요. 다 구운 다음에 양념을 발라서 살짝 한 이 분 정도만 약불에 데워주면 완성이에요. 원래 이게 손잡이가 있는데 손잡이 없어도 충분히 잘 발라져서 그냥 이렇게 하고 있어요.
예나 이거 하나 먹어봐. 맛있어?
맛은 좋아할 것 같은데 기름지고 고소해가지고.
응, 맛있대.
맛있어? 꼭꼭 씹어서 먹어.
맛있진 않아요.
그냥 먹는 거야?
먹을만 해요.
먹을만해?
많이 많이 줘요. 좀 맛있어져요.
맛있나 보네. 네, 이렇게 양념구이도 완성됐습니다.
양념 맛있네.
맛있어?
음, 맛있어.
음.
이건 뭐야?
엄마.
이거는 생강. 뭐가 더 맛있어?
소금.
소금이 더 맛있어?
오리지널을 좋아해.
음. 와. 오, 양념. 어, 너무 아파.
그거 세게 깨물면 된다고.
이걸 깨물으라고? <laughs> 죽으라고? 호박 다 먹었어? 와.
역시 싹싹 대장이구만.
와, 장어도 다 먹었네.
저 장어랑 밥이랑 고기랑 호박 다 먹어요.
뭐가 더 맛있어?
라요.
난 양념.
나 소금에?
나도 양념이 더 맛있다.
한번 쳐줄까요?
음.
얘는 엄청 잘 친다. 엄청 멋지다.